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주에서 육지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김지혜라고 합니다. 저는 세 살 된 딸과 음, 관식이 같은 자상한 남편과 함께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 저희 남편과 아기가 장이 예민해서 제가 건강한 음식과 집밥에 진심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요아린인 제가 장금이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어, 제가 장금이로서 만드는 아기밥, 아기 반찬, 집밥, 건강식 식단, 어, 건강 루틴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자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다 같이 건강하면 좋으니까요. 음, 사실 육아가 세상에서 가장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핑계 삼지 않고 합리화하고 싶지 않아서 육아맘이지만 정말 모든 열심히 최선을 다하려고 했고, 그래서 제가 육아, 살림, 그리고 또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백만 릴스도 만들었고요. 어, 좀 부끄럽지만 삼만 명이 넘는 그런 팔로우도 음, 감사하게 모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육아맘이신 분들 중에서 어, 아기 밥을 하는 게 힘드시거나 또 반찬 만드는 게 힘드시거나 집밥하는 게 힘드시거나 아니면 어, 살림하는 게 힘드신 분들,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노하우를 앞으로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은 기운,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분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고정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